그 안에서 큰 소리는 왜?
네, 네.
어떻게.
네.
네, 안에서 큰 소리는 왜 난 거예요?
저희 당은 조용하게 마음으로 움직여 주시기를.
그냥 인사 정도 드리고 간단하게 우리 수석 대변인께서 말씀하신 거에 그 선거대책위원회가 닻을 올리면요, 최고위원이라든지 이런 직함은 활동이 중단이 되는 걸로 보셔야 됩니다. 이건 저뿐만 아니라 우리 이준석 대표님을 비롯해서 모두에게 적용되는 문제입니다.
또 홍보 미디어 본부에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 제가 지시했는데 본인이 선대위원장 말은, 상임선대위원장 말은 들을 필요가 없다고 공개적 발언하는 바람에 좀 언성이 높아졌던 것 같습니다.
지금은 그럼 의견 조율이 다 끝난 상태인가요?
뭐 하기에 달려있다 봅니다. 예. 안 그러면 그 자리에 많은 사람들이 목도했겠지만 지금같이 하겠죠.
제가 잘합니다. 제가 잘합니다.
어려운 여건 하에서 국가에 충성하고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애쓰시는 우리 군 관계자, 장병 여러분들께 합당한 그런 처우를 계속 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저희도 다하겠습니다. 네. 고지전 영화가 저기서. 네, 그렇습니다. 아주 뭐 분위기가 아주 막 확실하네.
5주간 교육을 마치고
오늘 비공개 선대위에서 이준석 위원장과 조수진 단장의 충돌이 그게 보도가 되기도 했는데요.
정치를 하다 보면은 같은 당 안에서나 또 선거 조직 안에서 서로 생각이 뭐 다를 수도 있는 거지, 어떻게 군사작전 하듯이 그렇게 일사불란하게 하겠습니까? 그게 바로 민주주의 아니겠습니까?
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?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 돌발 영상은 물론 뉴스가 있는 저녁, 알고리즘 같은 YTN 대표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. YTN 돌았저 구독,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.